포근한 바람과 함께 찾아온 삼월의 봄을 맞이하러 간 곳. 나지막한 산과 냇물로 둘러싸인 충남 서천군 종천면입니다. 이곳에 잃어버린 입맛을 되찾아줄 향긋한 봄나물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와, 이 하우스 안에 뭔가 이렇게 초록초록한 작물들이 막 자라고는 있는데, 아, 가만히 보니까 잎사귀가 호박잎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아니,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이 이게 뭐예요?
바로 머위예요.
머위?
예, 들어보셨어요? 머위라고?
알고 있었죠. 근데 이렇게 보는 건 또 처음이에요.
네. 아, 이게 지금 이 시기에 아주 가장 먼저 나오는 봄나물이에요.
상큼한 봄내음이 피어나는 이곳. 특유의 쌉쌀한 맛과 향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머위 농장입니다. 가장 먼저 봄을 알리는 머위는 뿌리부터 잎까지 버릴 것이 없는 알찬 채소인데요. 맛은 물론 영양도 만점이라죠.
푸릇푸릇한 게 아주 싱싱해 보이는데 요 머위는 어떤 게 좋아요?
아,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아주 심하고 이럴 때 기침, 천식, 또 그 우리가 또 스트레스 받고 이럴 때 혈관 또 이 청소라든지 아주 다양하게 많이 그 응용이 되고.
야, 이 머위를 보고 있으니까 또 이렇게 생으로 먹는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방금 딴 머위, 봄을 먹는 기분이랄까요?
쓴맛이 확 올라오는데 와, 오, 일단은 너무 쓴데요? 예전부터 이렇게 쓴맛이 나는 나물을 먹으면은 진짜 그 입맛을 돋운다는 게 맛있는 게 막 땡겨요.
그렇죠.
전국 어디에서나 자생하는 머위는 봄에 돋아나는 연한 잎을 먹는데요. 쌈으로도 먹고 무쳐서도 먹고 지금이 바로 제일 맛있을 때라고 합니다.
네. 아니, 이거를 어떻게 하루 종일 하시려면은 힘드시진 않으세요?
힘들어요. 다리도 아프고. 그래도 이게 자식으로 생각하고 <laughs> 너무 잘 자라고 너 이것만 보면은 배불러요.
푸릇푸릇하고 싱그러운 머위는 삼월까지 꽃대에 매달린 봉오리나 잎을 주로 먹고요. 삼월이 지나면 튼실하게 자란 머위대를 수확한다고 합니다. 봄철 내내 수확할 수 있으니 말 그대로 효자 채소입니다.
와, 이렇게 한 바구니 머위를 수확했네요.
자, 요 이렇게 담아가지고 가락시장으로 가면은 경매를 통해서 어, 도시분들이 다 드시, 드시게 됩니다.
갓 수확한 싱싱한 머위, 머위로 봄철 몸보신하라고 한 보따리 담아주십니다.
몸에 좋은 나물이, 봄나물이니까 맛있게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